짠, 반갑습니다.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 그아. 자, 다들 오늘도 별일 없는 하루를 시작하고 계십니까? 보내시고 계십니까? 저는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이 화창해서 갑자기 산뜻한데 그런 마음이 들어서 <laughs> 그림 한번 그려보려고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간단하게 뭐 그림 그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면 좋지 않을까. 제가 언제나 추구하는 거지 않습니까? 대충 하자. 잘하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적당한 마음으로 하면 좋겠습니다. 자, 적당한 마음으로 보시죠. 이거 보이죠? 보이죠? <laughs> 아니, 옆에 비누방울이 있길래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이거 제가 이 비누방울 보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오, 나이스. 좋죠. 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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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 뚜껑이 떨어졌다. 자, 산뜻하게 비누방울도 불었으니까 그림 한번 그려볼까요? 종이가 좀 젖어있지만 상관없습니다. 그냥 그리면 됩니다. 왜냐? 대충 그릴 거니까. 대충 멋지게 그릴 거니까 이 종이도 괜찮습니다. 마르지 않겠습니까? 자, 한번 그림 그려봅습니다. 오늘은 어떤 자세냐면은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다고 말하면 물구나무 같은 자세입니다. 얼굴이 여기 있고 약간 요가 같은 자세인데 얼굴이 여기 있으면은 팔로 이렇게 몸을 지탱하고 있고 몸이 이렇게 쫙 있고 다리를 이렇게 쫙 쫙 이렇게 해놨습니다. 저는 사진과는 다르게 약간 좀 왜곡을 줘서 이런 느낌으로 약간 이런 느낌을 한번 쫙쫙 그려보겠습니다. 야, 저 힘든 자세를 저렇게 하고 있네. 멋지다. 자, 한번 그려봅시다. 이 펜 좀 이상한데, 그냥 한번 그냥 그리죠, 뭐 대충. 자, 봅시다. 여기 얼굴 오면 좋겠다. 요쯤, 약간 이 각이 지금 남달라져서, 그죠? 약간 좀 당황스럽네. <laughs> 자, 얼굴이 요쯤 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펜이 왜 이렇게 찌그러졌냐? 제가 쓴 것 같진 않은데 괜찮습니다. 찌그른 대로 그려보겠습니다. 자, 얼굴 여기 오고, 얼굴 여기 왔습니다. 자, 몸이 사진에서는 일자지만 저는 약간 요렇게 휘어주겠습니다. 이렇게 팔은 요렇게 해주고 약간 전체적으로 요런 느낌으로 그려보겠습니다. 팔을 먼저 그려야겠다. 팔이 거의 뭐 여기 와 있네. 팔이 일자지만 저는 그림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쫙, 쫙, 이렇게 올려주고 몸은 한 요쯤 이렇게 오면 좋겠다. 요쯤 이렇게 와서 발, 발 이렇게 딱 나가면 아주 좋겠네, 보기. 자, 팔 여기에서 요쯤 이렇게 쫙, 쫙 이렇게 올려주고 반대편 다리 <clears throat> 사진에서는 거의 일자지만 저는 이렇게 쭉 왜곡으로 주겠습니다. 왜곡으로 역동적이게 시원시원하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반대편 다리도 이렇게 나가지만 저는 요렇게 해주겠습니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나무가지 같은 느낌. 좋네. 자, 어떻습니까? 기본적인 윤곽은 잡았습니다. 반대편 팔 안 보입니다. 반대편 팔은 저도 그리지 않으려고요. 요거 한쪽 팔만 표현해 주면 되겠습니다. 반대편 팔 여기 이렇게 지탱하고 있는데 한번 그려보고 약간 불안하면 반대편 팔을 이렇게 쫙 넣어줘야겠다. 약간 안정성 있어 보이게 일단 좀 정도, 어느 정도 그려본 다음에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제 기본적인 틀을 잡았습니다. 근데 좀 나무 같죠? 그죠? 약간 여기다 뿌리 같고 <laughs> 나무가지. <laughs> 아, 좋아. 자, 봅시다. 이제 여기서 줄 때 주고 강조를 해서 그림을 완성시켜주면 좋겠죠. 여기 팔 좀 튼튼하게, 좀 튼튼한 팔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짝. 자, 손 멋지죠. 그리고 몸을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다리에서부터 시작했습니다. 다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딱, 오, 괜찮죠? 느낌 있죠? 빠바바. 힘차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반대편 다리부터 마저 그려주죠. 네, 그리고 반대편 다리도 쫙 그려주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 괜찮죠? 오, 느낌 있다. 약간 진짜 약간 사람 나무 같은 느낌입니다. 좋습니다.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게 제가 그림을 다듬어 보겠습니다. 자, 별로 뭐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지금 제가 막 긋지 않습니까? 막 그으면 됩니다. 힘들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짠. 머리카락을 좀 더, 좀 깊이 있게 표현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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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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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자, 좋죠. 와, 이거 펜이 지금 상태가 안 좋은데 이런 상태 안 좋은 이런 느낌도 괜찮다, 그죠? 이 그림하고 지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여기 좀 더 튼튼하게, 여기 좀 더 튼튼하게 한번 주고, 이 펜은 괜찮네. 한 번씩 그려줘야겠다. 많이 못 쓸 것 같습니다. 이 펜은. 오, 좋다. 와, 느낌 좋다. 오, 느낌 좋죠. 와, 이거 뭐지? 야, 좋다. 이거 좀 더 진하게 해주고, 이거 좀 넣어주고, 넣어주고.
오, 좋아. 오, 좋아. 오, 좋아. 자, 한번 보죠. 오. 야, 멋스럽다. 오, 이 약간 목으로 그린 느낌 나는군요. 예, 지금 제가 보니까 아주 좋거든요. 약간 여기에 시선이 안 가니까 여기 좀 더 강조해주고, 여기 머리카락에도 좀 더 강조해주고, 여기 조금만 더 요렇게 시선이 조금 더 올라가고 이쪽으로 조금 더 분산될 수 있도록 조금만 더 강조해 준 다음에 그림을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일단 머리카락부터 해서 머리카락 약간 좀 깊이 있게 표현해 되겠습니다. 자, 착착착착착 착착착착 착착착착착 비벼 비벼. 강조라고 해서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더 진하게 그어주면 됩니다. <laughs> 그게 강조지 않습니까? 명암 대비. 아, 여기 좀 더 주겠습니다. 여기 약간 이 펜이 지금 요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기 없으니까 좀 허전해 보이죠. 자, 이렇게. 그리고 이 몸도 좀 더 튼튼하게 힘 있는 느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탱하는 그런 힘이 느껴지도록. 여기 좀 더, 여기다 힘을 줘야겠습니다. 이야, 괜찮다. 와, 멋스럽네. 그림 오늘 좀 멋스럽네. 여기 뭐, 촥, 이거 한번 해줘야겠다. 여기 한번 더 해줘. 약간 기운이 이렇게 촥, 촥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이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괜찮죠? 멋스럽네. 이 정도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조금만 더 힘을 줘야겠다. 안정적으로 보이게. 여기 좀 더 힘들고, 여기 한번 주고, 그렇지. 이거죠. 자, 어떻습니까? 제가 또 아침부터 산뜻하게 그림 하나 잘 그렸습니다. 야, 이거 보십시오. 그림 그리는 거 얼마나 쉽습니까? 그냥 대충 막 그으면은 그림 되지 않습니까? 그림 그리는 취미 하십시오. 이렇게 막 대충 하는 걸로. 이렇게 대충 할 수 있는 걸로 취미를 만들면 좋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거 엄청 좋아합니다. 대충 해도 되니까. <laughs> 인생도 대충, 그림도 대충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면 또 제가 아침을 활기차게 시작하면서 그림 하나 잘 그렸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좋죠? 자, 이 정도로 하고 이름 쓰고 마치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이름 어디 쓰지? 이름 쓸 때가 약간 애매한데 여기 그냥 작게 쓰고 마치겠습니다. G E U R O N A. 자, 좋습니다. 날씨 화창하고 아주 좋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 안녕하세요.